애들이 잠든 시간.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싫다. 내일이 크리스마스라 선물 포장하고 내일 파티하기로 해가지고 파티 준비 중입니다.
Party time, party time.
신났나요? 파티 준비하느냐고?
네. Party time.
산타 풍선.
보여?
보여. 건우 선물.
산타. 타요 타요.
산타복. 내일은 제가 산타로 분장하기 위해 한번 사이즈 맞는지 한번 입어봐야겠다.
입어봐야 돼. 작으면은 실패.
입고 와볼게.
보여줘봐.
안녕하세요?
아, 웃겨.
아, 지금 중국 애들 너무, 아니, 꼬이고 저렇게 꼬여야지.
왜.
이거 뭐야.
아, 웃겨. <laughs> 건우가 발 보고 아빠다, 아빠 이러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산타 할아버지입니다. <laughs> 괜찮아? 어디야? 어디야?
이거 밟았어. <laughs> 아, 겁나 아파. 아, 부러졌어. 어떡해. 어떡해, 괜찮나? 어떡해, 이거.
이렇게 한심하다. 이렇게 사거리 치고 다녀, 이거. 아,
아, 아파. 아, 너무 웃겨.
요즘 유행하는 밈 있잖아요, 이거. 왜죠? 입맛있어.
진짜 싫어?
입맛있어.
아니, 근데 가려야 된다니까, 코랑 이런 거를.
안녕하세요. 숨을 못 쉬겠어.
그냥 어떻게 참아야지.
봐봐.
최대한 가려야 돼.
어차피 몰라, 이 정도인데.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Merry Christmas. <laughs> 건우 친구, 잘 지냈어요? 오늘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줄 거예요. 보자 보자. 짜잔.
아니, 근데 이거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선물?
그거는 건우 따로 해야지. 아, 근데 모자가 너무
모자는 어떻게 해볼게. 내가, 아니면 가발에 내가 실로 꼬매버릴까?
그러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니면 가발 벗고 모자 써볼까?
가발, 근데 가발 벗으면, 아니야, 근데. 아, 차라리 그렇게 하자.
이게 낫나?
아니, 근데 쓰는 게 좀 더 못 알아볼 것 같긴 해.
근데 이 친구를 이렇게 했는데 눈만 보이는데 건우가 어떻게 알아봐? 절대 못 알아보지.
아니, 근데 그게 <laughs> 그래도 쓰는 게 좀 더 리얼해.
아니면 선글라스를 껴볼까?
아니, 쓰는 게 좀 더 리얼해.
그치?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아니, 내가 그거 꼬맨다니까?
내가 꾸밀게.
내일 봐요, 친구들. 우리 와이프는 무엇을 갖고 싶나?
나? <laughs> 저 내 부러진 코뼈요. <laughs>
코는 또 코뼈는 왜 부러지셨어요?
나 코뼈 부러졌잖아 지금. 여기. 알지?
골절.
나 코뼈 골절 이슈가 있었잖아. 아니 건우 재우다가 건우가 이렇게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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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이렇게 머리로 내 코를 이렇게 탁 들이받아가지고 받으면서 빠직 소리가 났는데 와 이거 코 이거 부러진 거 아니야? 순간적으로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여기 그 다음날부터 여기가 약간 푸르스름해지더니 욱신욱신해지고 이래서 병원에 갈까 말까 하다가 자기가 갔다 오라 그랬잖아. 혹시 몰라서. 그래가지고 이비인후과 가서 CT랑 찍고 했더니 여기가 뼈가 골절이 <laughs> 돼가지고.
골절.
<laughs> 근데 여기여서 그 콧망울 위에 있는 이쪽 뼈여갖고 부목이랑 이런 거 되기는 좀 애매한. 그리고 다행히 여기 콧대가 된 건 아니라 나 솔직히 조금 기대했거든? <laughs> 이참에 <laughs> 조금 수술대 올라가지고 조금 이렇게 올려볼까 했는데 뭐 그건 아니지만 어쨌든 근데 이거는 자연스럽게 뼈가 붙는다고 해서 좀 기다려봐.
쓰잘데기 없는 소리.
봐야지.
그건 내가 선물을 못 줄 것 같아. 내일 뵙겠습니다. Emergency.
싫어.
Emergency.
아 싫어.
Emergency.
<laughs>
열심히 하고 나는 루돌프랑 같이 선물 좀 주고 올게. 오, 4분의 1 했어. 이제 나머지 내가 할게. 나와봐. 와우.
오, 부풀어 오른다.
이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공기 펌프를 사지도 않고 지금 남편한테 이거 하라는 게 말이 돼?
아니 근데 이거 공기 펌프가 있어야 돼? 아, 여기 공기 펌프 권장이라고 되어 있구나. 근데 권장이잖아. 여기 나는 공기 주입 스틱 하나 이렇게 되어 있길래.
남편 폐활량이 장난 아니라 그만 줄 알아.
빵빵했어, 빵빵했어. 근데 왜 내가 아까 했을 때는 바람이 들어가는 것과 동시에 빠진 거야?
자기 후 하고서 들어마셨나 보지.
안 마셨어.
여기를 안 막았나 보지. 여기 이렇게.
아,
그리고 폐활량 자체가 틀리잖아. 나는 수영 선수고.
수영 선수요?
오, 완성이다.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우 거 선물 포장 완성됐고요. 건우가 이제 나중에 크면 이 영상을 보겠지만 산타는 사실 엄마랑 아빠란다. <laughs> 건우가 갖고 싶어하던 타요 출동 자동차. <laughs> 산타 할아버지가 주었다고 생각했겠지만 사실 엄마가 아빠가 주는 거란다. 근데 내일 애기들이 좋아하겠지? 안 좋아하면 어떡하지? 근데 안 좋아해도 상관없어. 왜냐하면 내가 즐거우니까. <laughs> 사실상 내가 놀으려고 하는 파티라.
그렇긴 해.
<laughs> 미안해. 엄마가 놀기 위해 하는 파티야, 아가들아.
크리스마스 준비 끝. 과연 내일 건우가 좋아할지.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신이도 메리 크리스마스. 맛있게 먹어, 고구마.
네 해야지.
안녕.
발 내리고. 누가 딸기를 만들었네.
아이니도 안녕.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오시네. 응?
우와, 딸기다.
안녕, 아기 루돌프.
아, 귀여워. 아기 루돌프.
시혁이 안녕하세요 해야지.
<laughs> 너무 귀엽다.
오, 인사도 해요.
어떻게 이렇게 잘 걸어?
귀여워라. 너무 귀여워요. 어디 가세요?
게임 캐릭터 같아, 게임 캐릭터.
아기 루돌프 씨. 어디 가셔요?
게임 캐릭터 아니야?
왜 이렇게 귀여워? 아장아장 아장아장.
진짜 아장아장이다 이게.
아장아장.
원래 산타 준비 중에 아이들에게 들키지 않게.
왜 이렇게 웃기냐?
밖에 애들 지금 방에 좀 시선이 어때?
밖에? 근데 지금 내가 주의를 끌어줘야 될 것 같아. 근데 건우가 막 아빠다 아빠다 이런다며.
모든 준비는 완료됐다. 아니 근데 너무 코 없는 약간 저거 같아.
아, 아니.
오징어 같아.
<laughs> 오징어는 맞는데.
이렇게 메리 크리스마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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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애들 있는데 성공하겠습니다.
응. 누가 왔다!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laughs> 누가 왔어? 누가 왔다! 누가 왔어? 우와! 우와!
자기 친구
아니야.
메리 크리스마스. 자, 케이크.
오, 케이크다!
혜경이.
혜경아 주세요.
오, 태경.
메리 크리스마스.
와.
자, 건우 주고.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 해야지. 자, 다음은 시은이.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
시은이, Merry Christmas.
와, 할아버지. 안녕히 가세요.
아니 건우 표정을
간대, 간대.
갈게요.
<laughs> 안녕, 잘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건우야, 빨리 가자. 선물 열어보러 가자.
갈게요. 안녕 친구들.
자, 가자. 선물 열어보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건우야, 이거 누가 줬어? 누가 줬어?
엄마.
엄마야? 아빠가 자고 있는 사이에.
이거 스티커.
건우야, 선물 받아서 좋아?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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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
오세요.
사진 찍는 것도 일이다.
웃어야지.
웃어요.
웃어야 여기 봐야지, 여기, 여기.
자, 꽃받침. 꽃받침 아이다.
꽃받침.
시윤이 꽃받침.
시은아 꽃받침.
꽃받침.
최시은 꽃받침.
둘째들 안녕. 왜 울지 마.
아윤아.
둘째들 여기 김치.
시영이가.
김치. 김치.
박수.
메리 크리스마스.